또 주의할 점, 그런 것들을 보고 청소년들의 문제 사례, 청장년 문제 사례 보면서 사례를 이제 실제적으로 연구를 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쭉 뒤로 넘어가서 쭉 뒤로 넘어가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몇 페이지로 가야 되냐면, 예, 요 얘기만 하고 다시 앞으로 돌아올 거예요. 십일 페이지. 근데 남은 건 십일 페이지에 있는 이, 어, 상담 보고서 내용이 우리가 주로 쓰게 될 내용이 되겠어요. 그래서 십일 페이지에 보면, 어, 대상자에 대한 구분, 그 다음에 박스 안에 있죠. 그 다음에 요 질문들을 차례차례 이제 해나, 해 나가는 거예요. 당신은 어떤 영역의 문제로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이걸 그대로 읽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내용을 좀 순화시켜서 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이신가요? 어떤 영역이신가요? 이렇게 좀 풀어서 설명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유형, 감정, 욕구, 은혜, 결심, 실천, 사역, 이걸 한 단계 한 단계 하면서 그래서 이제 상담을 진행해 나가죠. 그리고 그게에서 맨 마지막에 실천까지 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한 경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상담을 진행한다 하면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상담을 진행한다 라고 했을 때 연령이 어떤지, 뭐 상담 계기가 어떻고 경험이 어떻고 이제 기타 등등을 이제 조사를 했어요. 이걸 조사하면서 그 사람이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뭐 실제로는 더 큰 용지에 쓰게 되니까 이제 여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아간 다음에 기본적인 어떤 상황들을 여기서 이제 알아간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어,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질문들을 던지는 거죠. 그 질문들이 점차 확장되고 그리고 발전되고 밝혀지고 이제 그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영역부터 해서 영역, 유형, 감정, 질문 하나 가지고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 상담의 과정이 결국 이 얘기를 막 한 다음에 이게 결국 무슨 영역인가를 정해주는 거예요. 아, 그건 개인이군요. 그럼 되게 이제 하나씩만 해도 상담이 완성이 될 수 있어요. 하다 보면 이제 이게 복잡해지던데.
답을 정해주는 거죠. 당신의 문제는 결국 개인의 문제군요. 여러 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건 개인이군요. 개인, 교회, 뭐 학교, 직장, 사회, 뭐 일, 이, 삼 있을 때 아, 그래도 당신의 문제는 개인이 제일 크군요. 그럼 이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쫙 펼쳐져 나가는 거거든요. 그럼 그 다음 게 들어가면 그 문제는 어떤 유형에 해당합니까? 그러면 개인적인 얘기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런 얘기를 이렇게 쫙 이렇게 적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 그 문제는 무슨 유형이군요 라고 딱 요약만 해주셔도 돼요. 순위의 문제다, 합의의 문제다. 두 개의 문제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 하나. 그게 어떻게 이제 볼 수 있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지만 그렇게 가장 중요한 거. 그러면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수준의 것은 뭐냐면 이렇게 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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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가지를 줄여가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과적으로 맨 밑에까지 내려가는 게 핵심이니까. 이제 이게 상담 보고서가 되는 거예요. 상담을 했다, 상담을 진행했다 라고 했을 때. 자, 그래서 이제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그걸 하기 위해서 또 다른 이제 그때그때 또 다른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지난 학기 때 했던 바로 각각의 유형, 유형에 대한 이 그림을 이제 완성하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무슨 영역에서의 뭐 순위의 문제인지 합의의 문제인지 선악의 문제인지, 그리고 그게 이제 진행돼 가는 거를 이거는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거예요. 계속 그림을 그려 나가는 거고, 그게 어떻게 좋아지는지를 이 안에다가 이제 표현하는 거죠. 이게 전체가 다 모여 있고, 전에는 우리가 한 장씩 봤잖아요. 그걸 이제 한 번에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가지가 결국은 상담 보고서가 돼요. 그리고 그런 보고서들을 사용하고 또 쓰고 그러면서 어 이제 사례를 다루어 나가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상담 보고서 쓰는 것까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 문제 사례부터 청소년 문제 사례, 그 다음에 장년 문제 사례 하나하나씩, 이건 진행된 사례는 아니니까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도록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계획을 세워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이 사람이 해야 될 것이다. 발전될. 그 현재의, 그러니까 자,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상담이라고 했을 때 이 상담이 이렇게 진행된다고 했을 때, 자, 여기서의 이 상담, 그 다음에 여기서의 이 상담도 상담이지만 결국 여기가 이제 처음에 시작점이었고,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에 이제 종착, 종착된다고 했던 끝이라고 했을 때, 상담이 시작하게 돼서 끝날 때까지 하는 모든 과정들이 다 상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의미를 가지셔야 되냐면, 그때그때 상담이 중단되지 않도록 잘 얘기를 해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다음 단계로 진행될 수 있도록 붙들어주는 것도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 그때 상담을 해주고 이어가고, 그때 상담해주고 이어가고 이어가고, 그래야 이게 결국 모여서 마지막에 좋은 결과까지 가는 거죠. 그때 답을 해준 것만으로는 끝이 아닌 거예요. 그때 얘기를 해준 그것이 그 다음에 또 다음번에서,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개인마다 다 다르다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사람마다 그 상담이 이제 시작과 끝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거는 시작과 끝을 생각해 볼 때 각각 다른 패턴이 있는 거죠. 아니면 그냥 평이하게 진행되는 패턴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 순간순간 또 생기는 일이 있거든요, 그 사람에게. 그러니 그런 것들을 다 염두에 두면서. 근데 이제 처음에 하게 되는 건 뭐냐 하면, 어, 한 사람을 가지고 이렇게 꾸준히 책임을 가지고 이어가는 이 일의, 어, 준비를 위해서 여러 사람을, 여러 사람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례를 보게 되는 거죠. 여러 사례를. 그러다 보면 그 사례가 어떤 사람의 앞이 되고 그 사례가 어떤 사람의 뒤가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대충 뭐 이혼 문제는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구나. 또 가정 불안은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구나. 혹은 뭐 우울의 문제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어떤 길을 대충은 보게 되고, 그 다음엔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실습에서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실제 사역에서 이제 그걸 이제 하는 거죠. 자, 결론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드렸으니까 그것을 잘 염두에 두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상담의 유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의 유형, 대중상담. 자, 대중상담에 대해서 한번 이제 같이 이제 살펴볼 텐데, 대중상담, 어떤 대중상담이 있을까? 여러분이 아는 대중상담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